안녕하십니까? 1%의 문장입니다. 벌써 한 해의 끝자락입니다. 창밖에 차가운 바람을 보며 문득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고 계시진 않나요? 내 인생은 참 고달팠다. 자식들 키우고 입히느라 정작 나는 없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이 마음속으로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평생을 풍파 속에 살아온 우리에게도 반드시 보상의 시간은 옵니다. 누구는 노년에 자식과 멀어지고 쓸쓸해지지만 또 누구는 뒤늦게 사람과 돈이 따르는 진짜 부자의 삶을 삽니다. 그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 오늘은 상위 1%의 시니어들만 알고 있는 노년의 복을 끌어당기는 세 가지 철학적 습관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누어 보려 합니다. 오늘 이 5분의 시간이 당신의 남은 30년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노년의 부는 얼마나 더 쌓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잘 덜어내느냐에서 결정됩니다. 동양의 위대한 스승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릇은 비어 있어야 무언가를 담을 수 있고 방은 비어 있어야 사람이 살 수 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채우는 법만 배우며 살았습니다. 더 넓은 집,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통장 잔고. 하지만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선 지금 진정한 상위 1%는 비움의 미학을 실천합니다. 첫 번째로 비워야 할 것은 자식에 대한 집착입니다. 내 몸으로 낳았지만 자식은 결국 타인입니다. 그들을 내 뜻대로 조종하려 하거나 내가 준 만큼 돌려받으려 하는 마음을 비우십시오. 그 미련을 비워내는 순간 신기하게도 자식들이 당신의 곁으로 먼저 다가옵니다. 두 번째는 과거의 영광과 후회입니다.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라는 말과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탄식은 지금 당신 앞에 찾아온 새로운 복을 가로막는 담벼락일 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노년의 부자는 주머니가 무거운 사람이 아니라 마음이 가벼운 사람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 캐캐 묵은 짐들을 하나씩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 빈자리에 비로소 평온이라는 가장 큰 부가 담길 것입니다. 유대인의 지혜가 담긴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입이 하나고 귀가 둘인 이유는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 더 하라는 뜻이다. 노년에 뒤늦게 복이 터지는 사람들을 유심히 관찰해 보십시오. 그들은 절대 함부로 입을 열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이 많아지기 쉽습니다. 내 경험을 가르치고 싶고 내 억울함을 알아주길 바라기 때문이죠. 하지만 상위 1%의 품격은 침묵에서 나옵니다. 자식들이 고민을 털어놓을 때 거봐라, 내 말이 맞지? 라고 말하기보다 그저 묵묵히 고개를 끄덕여 주십시오. 지인들과 만났을 때 내 자랑을 하기보다 상대의 안부를 먼저 물으십시오. 입을 닫으면 신기하게도 돈 나갈 일이 줄어들고 귀를 열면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보물이 당신에게 쏟아집니다. 품위 있는 노년은 지갑이 아니라 말씨에서 완성됩니다.
당신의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수십억의 유산보다 더 큰 축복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로마의 황제이자 철학자였던 아우렐리우스는 그의 저서 명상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당신의 생각의 질에 달려있다. 인생의 역경을 넘어서 상위 1%가 된 시니어들의 공통적인 습관은 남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친구의 자식이 잘 된 것, 옆집 아파트 값이 오른 것에 마음 흔들리지 마십시오. 남의 인생을 구경하느라 내 인생에 남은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부자는 오늘 아침 내가 마시는 차 한 잔에서 감사함을 느끼고 내가 직접 내 발로 걸을 수 있음에 환희를 느끼는 사람입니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 마음, 즉 지족의 철학이야말로 노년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입니다. 자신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비록 주름은 늘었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가 당신이 세상을 이겨냈다는 훈장입니다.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귀하게 여길 때 세상도 당신을 귀하게 대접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노년의 부와 복이 어디서 오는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비움으로써 채우고 침묵함으로써 얻으며 나를 사랑함으로써 완성되는 1%의 지혜. 올 한 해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이 버텨온 그 모진 세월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올해의 아픔은 오늘 이 영상과 함께 이곳에 다 묻어두고 가십시오. 내일 모레면 시작될 새해에는 당신의 주머니보다 당신의 마음이 먼저 부자가 되길, 그래서 세상이 부러워할 만큼 품격 있는 1%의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의 문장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십시오. 당신의 귀한 댓글 하나가 다른 이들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지금까지 1%의 문장이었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